홀라비빅!
둘, 셋.
가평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
가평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
예!
예!
Oh yeah! 버스는 저 맞은편에 건너가서 타시면 됩니다.
십오 다시 일 번 가평역 기준 열 시 이십 분 차 타고 출발할 거예요. 시간표는 터미널 기준이라 이십오 분으로 되어 있어요.
저희 도착했어요.
저희 여기로 가라는 거?
여기로 걸어가면 된대요.
오, view 좋아.
일 점 팔 킬로미터를 걸어가면 등산로가 나온다고 합니다.
어. <laughs>
김밥을 먹으면서 가요. 김밥. 일 코스나 이 코스가 있는데 네. 소망능선 <laughs> 갈 것 같아요. 저희는 항상 무계획입니다. 둘 다 피해요. 열한 시 삼십 분.
이제 소망능선으로 출발할게요.
시작! 여기가 들머리. 열심히 등산하는 홀라수.
새소리 들려. 오! Hi. 화이팅!
짜잔, 여기 소망 철쭉 터널이 나왔어요. 철쭉 터널로 들어가는 홀라수.
철쭉 없는 철쭉 터널.
<laughs>
철쭉 터널엔 없는데 뜨문뜨문 철쭉이 있기는 해요. 이렇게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동굴 가는 길이 나왔어요.
여기 동굴 표지판이 있고요.
어.
여기가 동굴. 어, 나 소름 끼쳐. 무서워.
들어가지 마, 무서워.
어, 되게 깊어.
오, 진짜? 보자.
어, 이거 그만 가, 그만 가. 너무 멋있어요.
연인산 최고.
오예. 새소리도 최고.
아, 진짜 멋있다. 올라가다 보면 수비빅이 있죠? <laughs>
핸드폰 보고 있었는데.
아, 뭘 봐?
핸드폰.
<laughs> 정상에 가까워져서 추워지니까 수비빅은 종이 인간이라서 또 옷을 입었어요. <laughs> 추위를 정말 잘 느껴요.
뭐?
<laughs> 아니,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빨리 와.
종이인간 욕했지.
아니, 무슨 소리야. 그런 말 한 적이 없어.
그런 거 같은데.
<laughs>
여기 노랑 제비꽃 밭이에요, 완전. 진짜 예뻐, 진짜 예뻐.
힘들어하는 홀라수. <laughs>
아주 가파릅니다.
이제 이 킬로미터도 안 남았으니까 힘내세요.
네.
연인산 정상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고요. 여기가 이제 한 삼분의 이 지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짜잔, 저기까지 올라갈 거예요.
그냥 나무 뿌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좋지는 않아요.
일 킬로미터도 안 남았어. 힘내, 힘내.
아간 일 킬로미터라며.
바람 엄청 많이 불어.
오, 진짜. 바람 소리 장난 없다. 안녕, 비비가. 잘 가. <laughs> 들려.
드디어 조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
정상 도착 삼 초 전.
정상 도착! 후, 먹구름이 엄청 끼어 있죠.
여러분, 여기는 백패킹은 안 된대요. 백패킹하기 좋은 데크가 있는데 여기선 하시면 안 된답니다. 아, 여기 날씨 좋을 때 왔으면 더 좋았겠다 싶어요. 확실히 정상은 너무 춥습니다. 그래도 뷰 맛집은 포기 못하지.
그냥 화면 세로로만 한번 돌려서 찍다가. 예. 그냥
좀 되, 되죠?
아, 도착.
아,
이쁘게 잘 나오겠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도착 소감은?
번개 산행을 하려다가 못한 게 조금 아쉽지만, 그리고 날이 흐려서 조금 아쉽지만, 어, 금방 와서 좋다.
어, 어. 아, 온도차가 약간 있죠.
종이인간이라서.
<laughs>
<laughs> 종이인간은 약간 온도차에 민감하기 때문에.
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자, 연인산 도착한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아주 좋아요. 아주 좋고 엄청 춥고 반팔로 시작했는데 반팔로 끝내면 안 되는. 빨리 지금 뭐 입고 싶고.
<laughs> 어, 그럼 영상 인터뷰가 빨리 끝나야 되겠네요.
아, 그쵸. 이제 빨리 하산해서 맛있는 거 빨리 먹고 싶고.
어, 근데 맛있는 거 먹을 식당 있나요?
어, 없죠.
아, 등산 코스 어떠셨나요?
어, 보이는 건 하나도 없고 근데 안 힘들다. 아, 살짝 힘든.
어, 안 힘들다.
어, 살짝 살짝.
맞아, 맞아.
음.
코스는 추천할 만하신가요?
아, 하산길로 더 좋을 것 같아.
하산길.
음, 흙이고 계단이 별로 없어서 무릎에도 괜찮을 것 같고.
음, 음, 혹시 다음에는 그럼 명지산을 따로 가고 싶으신지, 이 산을 오고 싶으신지.
아, 이산.
예, 예.
어, 그냥 일 일 일산만 할게요.
<laughs> 오케이. 일일 일산만 하는 걸로.
여러분, 지금 갑자기 비도 아니고 우박 같은 게 떨어지고 있어요.
지금 어, 찍혀.
찍히고 있어?
지금 비비기하고 저는 급하게 모자를 썼습니다. 어, 누가 뿌리는 것 같아.
사월에 내리는 진눈깨비.
어,
눈인지 진눈깨비인지.
그니까.
진눈깨비.
진눈깨비야? 봐봐, 바다.
어.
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돼.
아, 무서워! 방금 번개가 쳤어요.
무서워서 피신했어요. 다른 지점으로. 이제 그래도 진눈깨비 그쳤다.
그러게.
응.
신기하다. 그 순간 바로 그쳤어.
갑자기. 응.
헉, 너무 신기하네.
여러분, 여기 마일리 탐방로 내려가는 입구예요. <laughs> 비비기는 지금 헉!
어, 또 온다.
또 내린다.
어, 또 번개 치는 거 아니야?
헉! 너를 찍으면 무조건 내려. <laughs>
<laughs> 내려라.
진눈깨비를 부르고 있어요, 지금 비비기가.
아니야, 무서워. 진눈깨비.
진짜 멋있지?
음, 멋있어.
겨울에 이렇게 내리는 거.
너무 신기해. 어, 더 많이 내린다.
그지?
이게 밑에는 비가 오고 있을 수도 있어.
아, 그럴 수 있겠다.
그치, 여기 고지가 높아서 천 미터가 넘잖아.
어, 어떡해.
헉, 점점 많이 온다. 우리 모자 있어서 진짜 다행이야.
무서워.
여러분, 산에 다닐 때 좀 흐린 날은, 아니 맑은 날도 모자가 있는 게 좋아요.
응. 맞아. 그리고 바람막이 필수.
필수.
저희 이제 하산합니다.
예, 하산! 연인산! 하산!
하산!
예!
<laughs> 홀라!
비빅! 저희는 왔던 길인 제일 주차장 방향으로 하산할 거예요. 테스 형네 집. 아까 테스 형이 번개 뿌린 거 아니야? 하산!
우박 내리는 중.
하는 중. 해가 떴어요. 저희 알바했어요. <laughs> 여기 어딘지 모름.
어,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너무 힘이 들어요.
여기, 여기서 소망능선 방향, 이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저희가 저쪽 길로 갔지 뭐예요.
이쪽.
근데 딱 봐도 저기가 예쁘게 생겼네. 이제 두 시 사십오 분. 생각보다 등산이 일찍 끝날 것 같아서 택시 타고 역에 가서 닭갈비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과연 우린 오늘 닭갈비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하산을 합시다.
<laughs> 홀라비빅의 브이로그.
와, 돌진. 와, 여기 예쁜 풍경. 아까는 흐려서 엄청 회색빛이었는데 지금 초록초록해졌어요. 저희 이제 가지고 있는 김밥도 다 먹고 젤리도 다 먹고 초콜릿도 다 먹고 다 먹어서 <laughs> 배고파요. 하늘 너무 예쁘다. 구름. 구름 너무 예뻐. 아, 저희 도착했어요. 어, 예쁜 하늘에 시선을 떼지 못하는 홀라수. 하늘이 근데 진짜 눈을 못 뗄 만큼 예쁩니다. 하산 끝! 세 시 오십오 분.
하산 완료!
하나, 둘, 셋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쪽으로 갔습니다.
잠깐만, 오케이, 혹시 모르니까 다시 시작.
혹시 하나, 둘, 셋.
저희 여기가 너무 예뻐서 사진 좀 잠깐 찍을 거예요. 포토 타임.
포토타임.
예. 돌아가는 길이 너무 이쁘다.
식당으로 go go!
Go go!
우리를 구원해줄 택시 아저씨가 왔어요.
나이스 타이밍.
나이스 타이밍.
오늘 닭갈비 먹을 곳 하산푸드.
먹자, 먹자.
먹자 먹자. 예.
어, 하산하신 소감은?
내려오는 길에는 view가 너무 막혀 있어가지고 이 예쁜 하늘을 같이 보지 못했어요.
음, 맞아.
하늘에서 본 먹구름도 너무 멋있었고.
어, 맞지, 맞지. 이렇게 정상에서.
아, 우박, 우박 내리는 게 토독토독 튀기는 게 약간 튀김 소리도 나고 <laughs> 사운드가 어, 여기
응. 계속 타닥, 타닥, 타닥 하는 이것과 동일합니다.
아, 뭐야!